안녕하세요, 김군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자재 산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어, 좀 늦었어요. 음, 자, 일단은 자재를 산출하실 때는 넓이입니다. 넓이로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좀 편하거든요. 단, 이 넓이라고 해서 뭐 평, 뭐 이거 뭐 해배, 뭐 루, 뭐 이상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하시지 말고 단 전제 조건이 있어요. 단위를 통일하셔야 돼요. 그 말은 평이 됐든 뭐 제곱미터가 됐든 뭐 미터가 됐든 센티미터가 됐든 뭐 밀리미터가 됐든 등등 이 단위를 통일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넓이로 계산할 때는. 자, 이 넓이에서 저희는 제곱미터로 할게요. 미터예요. 미터, 제곱미터예요. 제곱미터 이렇게죠. 제곱미터. 이 제곱미터 이 넓이, 넓이를 계산을 할 건데 저희가 배웠던 거 배운 게 아니에요. 저희가 실질적으로 디아이와이들이 실질적으로 해야 되는 거죠. 자, 넓이를 계산할 때 제곱미터로 할 건데, 자, 겉에 뭐 합판, 석고, 뭐 각재, 단열재 뭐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계산을 하셔야 돼요. 자, 넓이 계산에 들어갈 건데, 자, 합판 넓이를 볼게요. 합판 넓이를 계산할 거고 석고보드를 계산할 거예요. 자, 합판 넓이가 전문가들은 어떻게 한다고 했죠? 천이백이십 밀리미터 맞죠? 이천사백사십 밀리미터. 이거는 밀리미터예요. 자, 이쪽은 프로 전문가들이 하는 거고 우리 일반 디아이와이들이 하는 거예요. 디아이와이들은 센티미터 백이십이, 이백사십사 센티미터란 말이죠. 그러면은 우린 제곱미터로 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미터로 바꾸셔야 돼요. 미터로. 미터로 바꾸셔야 되는 거예요. 미터로 변환을 하시면은 일 점 이이 미터 곱하기 이 점 사사 미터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은 미터 단위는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만 하시면 돼요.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만. 그럼 약 일 점 이, 이 점 사 미터가 되는 거겠죠. 그죠? 그러면은 이 합판의 넓이는 나왔죠. 이 두 개 곱하면은 약 여기랑 같겠죠. 근데 여기보다는 여기가 작겠죠. 얼마? 이 점 팔팔 제곱미터가 돼요. 이 제곱미터 넓이에서는 소수점 두째 자리까지만 중요한 겁니다. 두째 자리까지. 그러니까 합판은 이 점 팔팔 제곱미터예요. 그럼 석고보드는 어떻게 돼요? 전문가 구백 밀리미터 곱하기 천팔백 밀리미터 미리. 그리고 우리 일반은 어떻게 된다고요? 구십 센티미터, 백팔십 센티미터, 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 미터로 똑같이 환산하시면 돼요. 이건 같겠죠? 영 점 구 미터 곱하기 일 점 팔, 일 점 팔이에요. 팔 미터. 너비는 같아요. 그럼 넓이는 일 점 육이 제곱미터가 돼요. 자, 합판 이 점 팔팔, 석고 일 점 육이 제곱미터예요. 왜 넓이를 가지고 하냐? 합판 석고보드는 면이잖아요. 벽도 면이에요. 그럼 전체 벽면에서 합판 개수를 구하려면은 합판 이 점 팔팔로 나눠주면 돼요. 전체 벽면의 넓이에서. 그렇게 되겠죠. 석고보드도 똑같겠죠. 거기에서 뭐 플러스 할지 마이너스 할지. 보통 석고보드는 더 쳐야 되겠죠. 왜냐면은 작은 수로 나눴기 때문에 합판은, 합판은 작은 수로 나눴기 때문에 남겠죠. 이십, 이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만큼 남겠죠. 왜? 적은 수. 원래 합판 크기보다 더 작은 합판 크기로 계산을 해가지고 나눠놔서 몇 장이 나올 건데 더 적게 나오는 거. 면적이 더 적은 걸 해놨잖아요. 그러면은 합판이 남겠죠. 실질적으로는 일 점 이, 이 점 사사 이건데, 그렇죠. 석고보드는 딱 맞아요. 딱 맞으니까 이건 플러스를 생각, 알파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것을 안 하셔도 돼요. 이거는 뭐 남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석고보드 플러스 알파를 안 하셔도 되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그건 뒤에 가서 말씀드릴게요.
자, 요건 외워두시는 게 편합니다. 합판 이 점 팔팔, 석고 일 점 육이 제곱미터. 뭐 하려고? 벽체 넓이에서 합판 몇 개가 들어가는지, 석고보드 몇 개가 들어가는지 요걸 계산하기 위해서예요. 쉽죠? 자, 자, 그 다음에 <coughs> 세로상, 세로상을 구할 거예요. 세로상, 세로상, 세로상은 각재 또는 다루끼. 자, 이 세로상, 각재, 다루끼는 웃긴 게 평당 여섯 개짜리가 들어가요. 여섯 개가 들어가요. 평당 여섯 개가 들어가요. 자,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짜리 삼천육백 밀리미터, 삼 점 육 미터짜리가 여섯 개가 들어가요. 평당 여섯 개가 들어간다. 일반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자, 삼천육백 밀리미터, 삼백육십 센티미터, 센티미터요. 그리고 삼 점 육 미터. 됐죠? 자, 우리 평균 평당 여섯 개가 들어간대요. 각재가. 일반 자재 산출 하시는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여섯 개를 써요. 여섯 개를 써요. 자, 그러면 이 평을 계산을 해볼게요. 한 평은 우리가 지금 한 게 그거잖아요. 어, 음, 잠깐만요. 우리가 지금 계산한 게 어, 이거 뭐야? 우리가 지금 계산한 게 넓이잖아요. 넓이. 그럼 한 평에 여섯 개가 들어간대요. 그럼 한 평이 몇 제곱미터인지만 알면 되겠죠. 그리고 나중에 한 평당 이거 곱하면 되겠죠. 자, 한 평은 자, 한 평은 삼 점 삼공오칠팔오 제곱미터예요. 그런데 말이죠. 여기 웃긴 게 우리는 삼 점 삼일을 할 거예요. 올림을 했겠죠. 넓은 평수로. 이거보다 더 넓어요. 삼 점 삼일로 제곱미터로 기억을 할 거예요. 근데 한 평은 가로 세로가 몇 미터, 몇 미터, 몇 센치, 몇 센치인지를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나중에 의문점이 생기는 것 중에 하나예요. 각재 구분할 때 여섯 개가 들어가는데 제가 아까 의문점이 생길 거라고 했잖아요. 정말 question mark가 들어가는 거예요. 정말 여섯 개가 들어가는지 확인을 해야 될 건데 잘 보세요. 한 평이 삼 점 삼공오칠팔오 제곱미터예요. 그럼 가로 세로가 백팔십이 센티미터라는 거예요. 가로가 백팔십이, 세로가 백팔십이 센티미터예요. 여기다 공 하나 붙이면 뭐 밀리미터니까 우리 기준에서 디아이와이들을 위해서. 그럼 메타로 환산하면은 일 점 팔이 곱하기 일 점 팔이에요. 이게 수치가 어떻게 되냐? 넓이가 삼 점 삼일이사예요. 제곱미터예요. 우리는 이걸 기억할 건데 이 수치보다는 커요, 이게. 약. 근데 이 계산을 실질적으로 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일 점 팔이. 일 점 팔이 미터에서, 메타에서 여기를 계산하면은 이 수치가 더 크다는 거야. 등호 사이로 보면은 우리가 아까 가운데 수치를 정했어요. 이 가운데 수치를 정해놨어요. 어, 우리는 삼 점 삼일로 할 거예요. 그럼 기억해야 될 거. 합판 이 점 팔팔, 석고 일 점 육이 제곱미터라는 거죠. 한 평은 삼 점 삼일 제곱미터라는 거예요. 되셨죠? 자, 일단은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해서 딱 맞아 떨어질 거예요. 너무 빠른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하지만은 금방금방 끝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저희 집 실제 벽체, 벽체 길이, 가로, 그러니까 높이죠. 벽을 눕혀놨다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 그걸 이제 눕혀놓은 걸 상상을 하셔야 돼요. 박스를 다 뜯어가지고 벽 바닥에 아예 평평하게 만들어놨다고 벽을 눕히는 거예요. 그걸 생각을 하셔가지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제가 벽, 벽면 한 면을 제가 가지고 말씀드릴게요. 높이가 이백십구 센티미터예요. 가로가 사백삼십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자, 메타로 환산, 환산하면 되죠? 미터로. 이 점 일구 곱하기 사 점 삼구오. 제가 왜 메타로 했을 때는 소수점 첫째 자리라고 했는데 왜 이거는 다 하냐? 왜? 실질적으로 큰 수로 만들어야 되니까. 최대한 큰 넓이를 만들어 놓고 어, 합판의 넓이 대략적으로 큰 수치, 석고에 정확한 뭐 평에 각, 어, 근접하게 해가지고 최대한 적은 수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재는 남아요. 근데 그게 남는 게 온장이 남는 게 아니라 쪼가리가 남는다는 거죠. 근데 이것도 굳이 뭐 제가 뭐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걸 실질적으로 계산을 하면은 얼마가 나오냐면은 구 점 육이오공오 제곱미터가 떨어져요. 그러면 약 몇 제곱미터냐? 넓이가 구 점 육삼 제곱미터예요. 자, 부동호 방향을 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쪽이 더 크죠? 어, 저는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표시를 하는데 무조건 올림을 해놨어요. 이렇게 보면 뭐 반올림인데 여기가 일이라도 올림을 해놓을 거예요. 구 점 육삼 제곱미터예요. 벽체 넓이가 벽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자, 벽체 넓이를 알았죠? 벽체 넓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약이지만 표시를 해놔도 상관없어요. 구 점 육삼. 자, 합판. 합판 넓이가 이 점 팔팔 제곱미터. 석고보드가 일 점 얼마라고요? 육이, 육이 제곱미터. 자, 평은 평은 뭐 때문에요? 각재. 평당 각재는 여섯 개가 들어간다. 이 부분이기 때문에 평은 삼 점 삼일이에요. 됐죠? 자, 하나 더 드릴게요. 각재. 평당 몇 개요? 평 곱하기 여섯 개예요. 그리고 한 단에 열두 개씩 들었어요. 그럼 몇 단? 각재는 낱개로 안 팔아요. 한 단씩. 한 단씩만 팔아요. 열두 개 묶음 한 단으로만 되는 거예요. 그럼 벽체 넓이를 알았으니까 합판이 몇 개, 몇 장이 들어갈지 한번 볼게요. 몇 장? 몇 장이 들어가는지 한번 계산해 볼게요. 벽체 넓이에서 합판 넓이를 빼, 나눠, 나눠주면 되죠. 구 점 육삼 나누기 이 점 팔팔. 몇 장이요? 삼 점 삼사삼칠오 장이 나와요. 네, 뭐 소수점 뭐 쭉 할 필요 없고. 나는 약 몇 장이 필요하죠? 최대? 올림을 해야죠. 장수로. 삼 점 삼 장이라는 건 없으니까 네 장이 필요하겠죠. 자, 이게 큰 수라고 표시를 할게요, 제가. 나눈 숫자도 이 점 팔팔도 큰 수지만은, 그쵸? 이 장수도 큰 거예요. 그렇죠. 자, 몇 장이 필요하냐? 똑같아요. 구 점 육삼에서 석고보드가 몇 장이 필요할까요? 일 점 육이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오 점 구사사 쭉쭉쭉 장이 나와요. 그러면은 나는 약 여섯 장이 필요해요. 석고가. 그렇죠? 이것도 당연히 크겠죠. 나눈 숫자는 딱 맞지만은 오 점 구 장이라는 거 없지만 여섯 장. 근데 이게 내가 실수로 이게 잘 부서질 수도 있고 막 어디에 놓다가 뭐 어디에 뭐 잠깐 넘어져서 툭 부러질 수도 있잖아요. 플러스 알파장이 제가 필요가 없다고 했죠. 이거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런지는 설명드릴게요. 자, 그럼 도대체 내 벽체의 한 면의 넓이가 몇 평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다 하는 거예요. 똑같아요. 구 점 육삼에다가 삼 점 삼일을 나눠줘요. 그러면은 이 점 구공칠 평 정도가 나와요.
그러면은 약 몇 평? 세 평으로 잡아야 되겠죠. 이걸 세 평으로 잡으시는 거예요. 부동호는 큰 숫자다. 세 평인데, 그죠? 자, 그럼 각재는 평 곱하기죠. 삼 곱하기 육은 십팔이에요. 그렇죠. 삼, 육, 십팔이잖아요. 세 평이니까. 어, 벽체의 평수, 벽체의 평수, 몇 평? 이거 벽평이라고 할게요. 벽평. 벽평이에요. 벽. 벽체의 평수는 세 평에 각재가 한 평에 여섯 개씩 들어가니까 삼, 육, 십팔. 이렇게 되면은, 그러면은 우리는 한 단이 한 단씩 팔기 때문에 열두 개예요. 그럼 두 단이면은 스물네 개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두 단을 시켜야 되겠죠. 그렇죠. 두 단. 여섯 장 주세요. 네 장 주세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나머지 뭐 사각평 얼마, 뭐 피스 길이 몇 짜리 얼마, 몇 개, 뭐 석고본드 실리콘 주세요. 뭐 이렇게, 이렇게 주문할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계산할 수 있는 겁니다. 쉽죠? 우리는, 우리 디아이와이들은 센티미터나 제곱미터가 편하지 밀리미터. 어, 평도 솔직히 좀 애매해요. 아까 평에서 일 점 팔이, 일 점 팔이 그거 누가 생각하고 있질 않아요. 일 점 팔 미터, 일 점 팔이 미터, 일 점 팔이 미터 정사각형이 한 평이다 라고 누가 기억을 하겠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것도 계산이 안 맞아요. 원래 한 평은 뭐 삼 점 삼공오칠팔 뭐 이렇게 쭉쭉 나가는데 우리 그냥 삼 점 삼일로 할게요. 삼 점 삼일 제곱미터의 가로 세로는 일 점 팔이다. 일 점 팔이 정사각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시고, 각재는 평당 여섯 개다 라고 계산을 했을 때 저희 집 한 벽면이에요. 벽면에 합판은 네 장이 필요하고 몇 티가 됐든 석고보드가 여섯 장 필요하고 세 평 정도 되는데 세 평이 안 되는데 어, 다루끼 다루끼 각재가 두 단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벽면은 양쪽 방을 사면이니까 사면 중에 한 면이 같을 거 아니에요? 정사각형의 방은 극히 드무니까. 그러면은 저희는 맞은편 벽면까지 하려면은 네 단이 필요할까요? 아니에요. 어, 여기 생각하시면은 서른여섯 개죠. 그러면은 세 단이 나와요. 나머지 벽면을 했을 때도 남든 안 남든 거기에 맞춰가지고 딱 떨어진 거예요. 네 단이 필요한 게 아니라 세 단이다. 두 벽면 마주보는 두 벽면을 했을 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될 건 제가 말한 거 이거 플러스 알파. 이것도 플러스 알파가 됐는데 지금 현재 뭐 플러스 알파는 할 필요가 없겠죠. 어, 두 면. 이 벽면이 양쪽 면에도 하나가 있으니까 이걸 하려면 딱 세 단이 맞냐? 플러스 알파를 해야 되냐? 아니에요. 이쪽 면과 이쪽 면을 생각을 했을 때 플러스 알파가 남습니다. 남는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참 쉽죠? 자, 간단해요. 벽체의 제곱, 제곱미터를 구하신 거예요. 미터 단위로 해서 넓이를 구하시고 합판을 미터 단위로 해서 제곱미터 넓이를 구하신 거예요. 석고 이 점 팔팔, 일 점 육이, 평 삼 점 삼일, 각재는 평당 여섯 개다. 계산을 하시면 돼요. 나누기, 나누기, 나누기. 이거는 곱하기, 어, 이것도 삼 점 삼일로 나누고 몇 평에서 평이 나오면 여섯 개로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어렵지 않죠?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시고 잠깐 어, 제가 이게 좀 시간이 좀 많이 됐어요. 한 삼십 분 가까이 될 것 같은데 어, 아, 제가 이제 간단하게 좀 설명할게요. 문제가 되는 게 그거예요. 아까 석고보드를 플러스 알파를 할 필요가 없다 하는 거잖아요. 석고보드 여섯 장이에요. 여섯 장이에요. 플러스 알파를 할 필요가 없어요. 이건 정확한 수치로 일 점 육이로 나눴기 때문에 더 필요 없다. 왜 그러냐? 면, 벽면을 보면은 저희 집 벽면을 보면은 아, 이, 일, 구, 뭐 얼마죠 이게? 사, 삼, 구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문이 있어요. 이 석고보드는 남겠죠. 그죠? 그래서 플러스 알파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온장은 아니지만은 필요가 없어요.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쪽 면에는 뭐가 있냐? 창문이 있어요. 여덟 창문이 있어요. 이 부분 석고가 플러스 알파가 필요 없겠죠. 남아요. 이쪽 면은 또 어떻게 되냐? 또 여기 또 출입문이 있어요. 이렇게. 이쪽 면은 또 창문이 있어요. 여기 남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합판도 남고 석고보드도 남고. 각재가 플러스 알파가 필요하냐? 각재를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애매하게 여기 다 계산을 했을 때 단으로 딱 끊어졌어요. 뭐 예를 들어 일곱 단 딱 맞춰놨단 말이에요. 일곱 단이 필요하다고 했을 때 딱 떨어진다고 하면 플러스 한 단 더 해야 돼요.
한 단을 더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 시작점 여기라고 했을 때 여기와 상이 예를 들어 여기 삼십 센티미터예요. 여기 삼십 센티미터 거리가 인터벌이 몇 차이 안 나면 여기 한 뭐 일, 이 센티미터 정도는 벽 여기 딱 문틀에 딱 맞추겠죠. 그쵸? 그렇게 하면 돼요. 근데 여기 삼십 센티미터 하고 애매한 사이즈가 나왔어요. 여기다 십 센티미터를 더해갖고 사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뭐 길이를 갖다가 각재와 각재 사이가 뭐 한 오 센티미터 내외면은 뭐 이 너비가 삼십오 센티미터로 하면 되겠죠? 그럼 문틀 딱 맞으면 다행인데 이게 십 센티미터다. 우리 사십 센티미터도 하니까 이게 뭐 이십 센티미터다 애매하다. 그러면 중간에 하나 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재는 무조건 플러스 일을 하셔야 돼요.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남아도 뭘 만들어도 만드니까. 이 창틀 이렇게 되겠죠. 이 세로상으로만 쭉쭉 나가니까 더 들어가는 부위가 있어요. 이 남는 부위가 여기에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창문틀을 문틀을 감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반절 넘었다 쉽게 생각해서 여섯 단 하고 열두 개인데 여섯 개까지가 필요하다. 그러면 일곱 단을 시키시고, 근데 여섯 단 하고 뭐 한 열 개 가까이 됐다. 뭐 한 두 개가 남잖아요. 정말 꼼꼼히 잘 계산을 하셔가지고 계산을 하셔가지고 플러스 이를 할지 플러스 이를 할지 그 결정을 하셔야 돼요. 자, 문틀과 문 위에를 시작점을 잘 잡으셔야지. 제가 말하죠. 여기 딱 맞춰갖고 여기 딱 맞으면 문틀에 딱 맞으면 상관없고 창문틀에 딱 맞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게 아닌 경우면은 여기 들어갈 거 여기 들어가고, 자 말했죠. 여기서 딱 있고 위에만 이렇게 딱 치면 되는데 여기에 남는 거는 여기 보완을 해줘야 되고, 하다못해 각재를 넣어놨는데 콘센트가 있어요. 콘센트 여기를 걸어줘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걸 감안을 해서 플러스 한두 개를 더해서 그 단 내 <laughs> 단 내에 들어가면 그 단으로 하시면 돼요. 아셨죠? 아, 이거는 아까 제가 말했던 거 플러스 알파를 안 해도 되고 단은 좀 주의해야 되는 거죠. 자, 단은 각재의 단은 또 플러스를 생각하셔야 되고, 제가 이제 두 번째 말씀드려야 될 게 아까 평이죠. 평. 우리가 정말 한 평당 한 평당 각재가 여섯 개가 들어가냐 라는 거야. 정말 그럴까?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각재가 여섯 개가 들어간대요. 이게 삼백육십 센티미터가 정말 그렇게 들어간다고 하시는데 계산을 해볼게요. 백일 점 팔이요. 일 점 팔이에요. 자, 삼십, 육십, 구십, 구십이요. 백이십, 백오십, 백팔십, 백팔십이에요. 백팔십인데 이 센티미터잖아요. 이 센티미터는 그냥 각재 끝에다 넣, 넣어놔도 상관이 없어요. 자, 삼십과 사십 센티미터에서 이 인터벌 사이에 있으면 그냥 플러스 시켜도 된다는 거예요. 그 이상 너비가 생기면 예를 들어 뭐 사십오 센티미터, 여기가 뭐 구십 몇 센티미터다. 그럼 뭐 건너뛸 수가 없잖아요. 하나 채고 하나 그 마지막에 좁게 좀 채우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백팔십이니까 이게 하나만 들어가는 거예요. 자, 둘, 넷, 여섯, 일곱. 둘, 넷, 여섯, 일곱. 세로상이 일곱 개예요. 그럼 가로상도 두 개가 플러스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총 아홉 개가 들어가요. 아홉 개. 아홉 개가 들어가는데, 아홉 개가 들어가는데 몇 센치가? 약 백팔십 센티미터가. 그렇죠. 약 백팔십 센티미터, 일 점 팔 미터짜리가, 아, 일 점 팔인데, 일 점 팔 미터짜리가 아홉 개가 들어가요. 아홉 개. 어, 약 일 점 팔이 미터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를 뺄게요. 그러면은 총 길이를 볼게요. 총 길이를 보시면 천육백이, 일 점 육이 미터가 돼요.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각재 하나당 삼 점 육 미터니까, 어, 잠시만요.
이게 맞나? 아, 일 점 팔 미터죠? 계산할게요. 십육, 십육 점, 십육 점 이 미터네요. 어, 이거 좀 잘못 찍었어요. 그러면 삼 점 육 미터짜리잖아요. 각재가. 각재가 삼 점 육 미터니까 전체 길이잖아요. 이게. 한 평의 전체 길이잖아요. 상위 삼십 센티미터로 걸었을 때 그 길이. 그러면은 삼 점 육으로 나누면은 몇 개가 나오는지 나오겠죠. 그죠? 응? 그러면은 십육 점 이 미터를 삼 점 육으로 나누잖아요. 그러면은 삼, 오, 삼, 사. 사네요. 사 점 오 장이 나와요. 사 점 오 개가 나와요. 사 점 오 개. 야, 약 사 점 오 개 정도가 나오네요. 이 계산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지금 계산기 두들겨 봐야 되는데 암산을 <laughs> 때려도 지금 헷갈려가지고. 자, 계산을 때리면은 그렇게 돼요. 일단은 사 점 오 개가 정도가 나오는데, 어, 자, 잠시만요. 육, 이, 공 나누기 삼, 육, 오 나누면은 띄고, 예, 그렇게 되네요. 사 점 오가 나오네요. 사 점 오가 나와요. 그런데 삼 점 육 미터짜리 각재가 실질적으로 사 점 오 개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왜 여섯 개라고 하냐고요. 근데 사 점 오 개라고 한 건 없으니까 왜 다섯 개라고 하냐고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가 의문점이 생기죠. 자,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빨리빨리 속도전으로 해서 빨리빨리 해서 빨리빨리 해갖고 마무리까지 치고 빠져야 돼요. 치고 빠지는 거예요. 어, 보통 빨리 뭐 원룸 하나 뭐 도배하시는데 뭐 두 시간, 세 시간이면 끝나더라고요. 뭐 가벽 치고 뭐 하고 해도 뭐 한 하루 하고 길게 잡으면 뭐 이틀? 뭐 하루만 해도 거의 끝내더라고요. 뜯어, 뜯어내는 것도 없어요. 원룸에는. 뭐 보수하고 뭐 그런 거밖에 없으니까. 뭐 상황에 따라 좀 틀리겠지만은 이 보시면은 여섯 개, 다섯 개예요. 그럼 속도전, 속도전이에요. 쪼가리 쪼가리 이어붙일 거냐, 아니면 우리처럼 디아이와이처럼 쪼가리 쪼가리 이어붙일 거냐, 아니면 온장을 갖다 그냥 그대로 탁탁탁 붙이실 거냐. 잘못 잘랐, 잘라도 우리는 피스 한 번 더 박으면 돼요, 벽에다가. 근데 인테리어 업자들은 하는 거예요. 그럼 잘 계산을 하셔야 돼요. 이것 때문이라도 아까 제가 뭐 각재는 몇 개 하면은 몇 개를 더 플러스 일 개 하고 플러스 이 개 정도 하고 하는데 그건 업자들이고, 우리 디아이와이들이 하면은 여섯 개만 해도 잘하면 남아요. 꼼꼼하게. 예를 들어 뭐 쪼가리 쪼가리 연결을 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우리는 피스 두 군데 받고 피스 두 군데 받으면은 시간이 남고 빨리빨리 안 하고 그래도 처음이니까 디아이와이로 꼼꼼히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업자들은 하나짜리 붙이고 저희는 두 개짜리를 붙일 거예요. 왜? 쪼가리가 남을 거니까. 그죠? 분명히 남아요. 보통 천장 길이가 이천사백에서 이천육백, 뭐 거기서 뭐 전후로 왔다리 갔다리 한다고 하시는데 뭐 이천이백이십 도, 어, 이 미터 이십, 이 미터 사십, 이 미터 육십, 이 미터 팔십, 뭐 삼 미터 가는 경우는 극히 드문다고 뭐 그러는데 그런 경우가 되겠죠. 각재 삼 미터 육십짜리를 갖다가 쭉 일렬로 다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동그라미가 나오겠죠. 이 미터 예를 들어 팔십이라고 하면 팔십 센티미터가 남는 거예요. 저는 그 동그라미 동그라미를 붙일 수가 있어요. 이어 붙여서. 근데 업자들은 해갖고 그 동그라미를 딴 데 맞춰서 쓰거나 아니면 통 버려버리는 거죠. 우리는 디아이와이들은 그걸 쓸 수가 있잖아요. 왜? 처음이고 꼼꼼하기 위해서 피스를, 피스를 뭐 한 번 더 박기 위해, 어, 더 박는 게 힘들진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업자들은 여섯 개, 우리는 다섯 개. 하지만 계산은 어떻게 한다? 여섯 개로 한다. 분명히 남으실 겁니다. 남으실 거예요. 거기에서 딱 단, 딱 단에 걸리시면은 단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뭐 두 개 정도가 걸리시면은 그냥 한 단을 더 시키시고 그렇게 하셔요. 아니면은 해보고 나서 한 단 갖고 올 여력이 생기신다고 하면은 그 딱 단에 맞춰버리세요. 그렇게 계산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럼 종합해서 말씀드릴게요. 이제 의문점 가는 거 이제 왜 평당 여섯 개가 들어가냐? 우리 실질적으로는 다섯 개가 된다. 꼼꼼하게 하면은 다섯 개, 각재.
자, 원리는 이렇습니다. 어, 자재를 산출할 때 제곱미터입니다. 넓이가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단위를 통일해야 돼요. 자, 길이는 미터로 환산하시고 넓이는 제곱미터를 하셔야 돼요. 뭐 합판, 석고보드, 합판은 어떻게 되죠? 이 점 팔팔 제곱미터죠. 여기 통일해놨어요. 석고보드는 일 점 육이 제곱미터예요. 넓이 통일해놨어요. 자, 문제는 각재. 각재죠. 각재를 잘 생각해보세요. 각재를 잘 생각해보시면은 평당 여섯 개. 나는 정말 꼼꼼히 하겠다 하면 다섯 개 하시고, 근데 저는 어, 일단 남아야 돼요. 그러니까 한 방, 한 방, 한 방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남아야 되니까 요건 아니고 비추고 여섯 개, 여섯 개로 하시면 돼요. 여섯 개로 하시고 음, 계산을 잘 해보세요. 그러면 한 평은 삼 점 삼일 제곱미터예요. 자, 넓이로 통일을 해놨죠. 석고보드 합판 뭐 평을 해놨어요. 그러면은 전체 벽 넓이, 넓이가 제곱미터로 통일되겠죠. 그러면 합판으로 나눠서 몇 장, 석고로 나눠서 몇 장, 평으로 삼 점 삼일로 나눠서 몇 평, 몇 평을 해가지고 뭐 장, 합판 몇 장, 석고 장, 몇 평 <laughs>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평에다가 곱하기 육을 하면은 각재 플러스 무조건 반올림 하셔야 돼요. 한 단에 열두 개, 열두 개씩이니까 뭐 열세 개라고 해서 열두 개 하고 버티시면 안 돼요. 무조건 두 단을 하셔야 돼요. 한 단은 열두 개라는 거죠. 그럼 단을 몇 개씩이지? 합판 몇 장, 석고보드 몇 장, 몇 평짜리고 각재는 곱하기 평에다가 여섯 개 해가지고 아까 나왔던 게 십팔 개, 열여덟 개 나왔죠. 그러니까 한 단에 열두 단, 열두 개니까 두 단을 시키셔야 되겠죠. 열여덟 개가 필요하니까. 자, 석고보드랑 합판은 플러스가 할 필요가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내가 조심조심 하면은 플러스 알파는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각재에서는 주의해야 된다는 거 아셨죠? 실질적으로 다섯 개 평당. 응? 어, 꼼꼼히 하기 싫고 나도 온장으로 제대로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여섯 개. 여섯 개에도 분명히 남긴 남을 거예요. 잘만 하시면 남을 거예요. 어, 뭐 시원시원하게 하시면은 금방금방 하실 거고. 자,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군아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잡다한 일도 하고 있고 뭐 실생활을 갖다가 이렇게 뭐 하고 있는데, 군아 좋아요 좀 해주세요. 욕심이 생겨가요 지금. 좋아요, 구독은 아직인 것 같아요. 제가 아직 뭐 제 실생활에 꼭 필요한 것만 이렇게 설명드리는 거라서 저랑 실생활이 거의 이 세계분이 아니라 한국 내에서도 어, 몇 분이 안 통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독, 구독도 해주시면 좋고, 좋아요, 구독, 알람은 아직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올리려고 꾸준히 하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어요. 생활이 복잡한 게 많아가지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군아의 실상이었고요. Diy 자재 산출을 하실 때 다음에 제가 이제 설명드릴 게 저희 집 벽체가 있잖아요. 단열재를 넣을 것이고, 상을 넣을 것이고, 합판을 넣을 것이고, 석고보드를 넣을 거예요. 근데 단열재 고정을 어떻게 하냐, 상을 고정을 어떻게 하냐, 이 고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고정을 할 때 뭐 본드도 있고 뭐, 뭐 핫멜트도 있고, 아, 글루건이죠. 음, 뭐 피스도 있고 타카도 있고 뭐 시멘트 못도 있고 뭐 목재 못도 있고 이럴 건데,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길이, 써야 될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아까 각재를 했는데 여기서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굳이 나는 석고보드 안 치겠다, 나는 합판 안 치겠다, 나는 상을 안 걸겠다, 뭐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걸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상 군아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